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극명하게 드러나는 사건이 나옵니다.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일어난 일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디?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얘기하냐고 그렇게 묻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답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게 바로 마가복음 8장 29절에 나오는 대목인데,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여기에다가 한 가지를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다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베드로가 멋지게 신앙 고백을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라고 답변하시냐면, 우린 기억할 겁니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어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한 번도 말씀하지 않았던 그러한 얘기를 하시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한다. 근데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그렇게 처음으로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쳤다고 마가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러내놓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자 그렇게 멋지게 신앙 고백을 했던 베드로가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예수님을 붙들어요. 그리고 항변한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시고 동시에 베드로를 꾸짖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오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그러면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기록되어 있죠. 첫 번째는 뭔가요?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셨어요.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렇게 또 부탁도 하셨죠. 세 번째는 그리고 나서 자기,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신앙 고백 다음에 우리에게 기억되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고 하는 말은 뭘까요?
과연 우리의 행동이 누구를 위해서 영광을 돌릴까? 하나님일까? 나일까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보라고 하는 말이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얘기는 손가락으로 오라가라 까딱까딱 하는 것이 아니고 현장에서 그렇게 솔선수범해서 행동하라고 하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때 말씀해주고 계시는 걸 우리는 기억합니다. 근데 또 마태복음은 이렇게 신앙 고백 위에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운다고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셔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천국 열쇠를 너희들에게 주었다라고 추가로 강조하죠. 성도 여러분, 집사님, 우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거래요. 또 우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래요. 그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만 준 것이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걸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선택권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신앙 고백과 천국 열쇠가 우리 손 안에 있어요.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땅에서 풀고 땅에서 맬까? 이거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한다고 하면서도 어쩌면 사람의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각자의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죠. 문제는 여기에 있어요. 자기를 부인하는 대신에 우리의 영광, 각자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자기 십자가를 지는 대신에 타인으로 하여금 어려운 일을 그들에게 시키고 쉬운 것, 하고 싶은 것만 혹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를 따라야 합니다. 말로만 하고 실제적으로는 따르지 않고 쭈뼛쭈뼛 주춤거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죠. 요한복음 6장 24절부터 우리는 오늘 본문 들어갑니다. 첫 대목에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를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왜 찾았을까요? 그 무리들이 안 계신데, 보이지 않는데 그냥 머물러 있으면 되고 기다리면 될 텐데 찾았어요. 적극적으로 배를 타고 건너갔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일까요? 병자들이 낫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왜 그럴까요? 장정 5,000명을 모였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직접적으로 눈을 보았기 때문이었어요. 아, 이분에게는 무엇이 특별한 것이 있구나.
바로 이 말씀 앞에는 지난 장면에는 오병이어의 표적이 일어나 있었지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이런 표적에 참여하는, 이 표적에 참여해서 체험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안드레를 기억하자고 우리가 얘기를 했죠. 한 아이가 오병이어를 갖고 있었던 것을 관찰했어요. 안드레는. 어마어마한 사람들 어떻게 먹일까 보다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무엇을 갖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 함께 우리는 얘기를 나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바로 우리죠. 내가 무엇을 갖고 있나? 우리가 무엇을 갖고 있나? 보잘것없는 것 같은데 무엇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 가는 그러한 작업. 코로나19 시대에 나는 힘이 없어 비참해. 거대한 물줄기에서 나는 작은 물방울도 안 돼. 라고 그렇게 의기소침하기보다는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금 확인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거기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대답을 하세요. 너희 왜 나를 찾는 거야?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내 교회에 어떤 이유로 오는 거야 지금? 이 자리에 왜 있어? 표적이 아니고 뭔가 먹을 것을 찾으러 왔나? 배부른 까닭으로 이곳에 왔나? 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도전을 주고 있죠. 주일이기 때문에 왔나? 우리에게 도전해 주는 말로 이 말은 26절은 우리에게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표적을 본 까닭인가? 아니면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일까? 성도 여러분, 손을 가슴에 얹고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외쳤죠. 교회는 1차적으로 주님의 표적을 상기하는 곳인 줄 믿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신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의 근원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2021년은 과거 배고팠던 시절, 흔히 보릿고개를 넘어가는 시절은 아닙니다. 편차가 있긴 하지만, 격차가 있긴 하지만 절대 빈곤은 넘어갔지요. 국민 총생산 GDP 이미 3만 불은 넘어간 대한민국입니다. 더욱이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한시적 생계지원기금도 신청해 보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도 듣는 그러한 시기를 우리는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신청을 하게 되면 절대 빈곤은 넘어가는 그러한 시대죠. 또한 우리는 몇 차례 걸쳐서 무엇을 받았어요? 긴급 재난기금도 받았어요. 앞으로도 전 국민의 80% 다시금 긴급 재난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시기도 통과하고 있죠.
예수님은 거기에 모였던 백성들에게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절대 빈곤은 넘어갔어요, 우리는. 우리는 과연 어떤 양식을 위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시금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살 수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살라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찾아온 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도전을 주고 있는 말씀이죠. 썩을 양식을 위해서 살지 말고 영생을 위해서 하는 그런 양식으로 살아가라고 말이죠. 이 영생의 양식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27절 하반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이 양식은 인자, 종말론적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그 사람의 아들 인자, 너에게 준다. 내가 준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가 바로 나다. 인쳤다고 하는 말은 도장을 찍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확인 도장을 찍은 자가 바로 예수인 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성도 여러분, 우린 기본적인 단계 넘어갔습니다. 다시금 한 차원 높은 단계를 바라보면서 한 발짝 또박또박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말하자 오늘의 제목에 해당하는 질문이 그들로부터 와요. 그들이 물어요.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하오리까? 여기서 어떤 이유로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라고 묻지를 않아요. 여기에서 누구에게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하오리까라고 묻지도 않아요. 무엇을 묻기보다는 방법을 묻고 있어요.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하려면 저희들이 무엇을 해야 하죠? 어떤 방법을 써야 됩니까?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이죠. 어떻게 해야 돼요? 알고는 있는데 주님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님은 답을 해주고 계십니다. 보내신 이를 믿는 거야. 나를 믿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입니다. 아멘. 너무 쉽죠? 우리가 인간인데, 사람인데, 그리스도인인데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우리가 대단한 것을 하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지 않아요. 나를 믿어. 나 믿는 일이야. 코로나19 시대를 1년 반 넘게 지내온 우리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하나님이 보내신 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믿고는 있는데 과연 이게 뭘까요? 코로나19의 원인 규명도 중요합니다. 이게 왜 일어났을까? 근데 중요한 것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확진자의 숫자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 실행하는 거죠. 참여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생명을 구하는 거예요. 우선순위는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피부색이 다르다고, 종교가 다르다고, 남자와 여자를 그 구분을 넘어서 현재 우리 공동체, 대한민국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살리는 일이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코로나19라고 하는 어느 나라의 어떤 연구실에서, 실험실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그 나라 나쁜 나라라고 그렇게 얘기했기보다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대처하고 돌파해 나갈까? 인간이 죄를 지어서 코로나19가 생겼대요. 이제는 우리가 종말로 향해 가기 때문에 코로나19가 생겼대요. 심판날이 도래했답니다. 이런 원인 분석 및 선언을 뛰어넘어서 우리와 같은 공간에 사는 이들, 그들도 백신을 맞고 자연 면역으로 가는 길에 동참하도록 하는 일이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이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데요, 당시 사람들은 지금 살고 있는 미약한 믿음이 적은 그리스도인 우리들에게처럼 표적을 물어요. 30절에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늘로부터 온 그 표징 좀 보여주세요. 기적 같은 일을 벌이신다고 하는 그거를 좀 저희들에게 보여주십시오. 그 하시는 무엇인지 보여달란 말입니다. 눈앞에 벌어지는 일들 우리로 하여금 보고 믿도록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주님? 우리와는 다른 하늘의 것, 그 권능, 그 능력을 보여달라고 그때 당시에 많은 무리들은 얘기하고 있죠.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도 어떤 표적을 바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죠. 예수님께서는 직접적인 말을 하신 대신에 31절에 역사를 끄집어내십니다. 역사를 갖고 백성들 앞에, 무리 앞에 나아가죠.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다.
출애굽 광야 시대를 다시금 기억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이죠. 광야에는 뭐가 없어요? 먹을 게 없어요. 물이 부족해요. 만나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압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만나, 이게 뭐지? 만나라고 하는 뜻은 이게 뭐지라고 하는 뜻이에요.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바닥에 깔려 있어요. 많다고 모을 수도 없어요. 부족하다고 해도 다 많은 사람들을 채울 수 있는 그 만나. 예수 그리스도는 갑자기 광야에서의 그 공의를 표현하고 계세요. 말씀하고 계세요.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없는 자나 있는 자나 하루 먹을 거리 땅에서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온다라고 하는 그 만나. 도대체 이게 뭐지? 부족한 것 같은데 채워지고 더 많이 채울 것 같은데 적합하게 채워지는 그 만나. 우리는 날마다 그것 때문에 혈안이 되어 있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첫차와 막차를 타고 하루에 두세 시간 쪽잠을 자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 역사 가운데에서 광야의 만나를 새로운 차원으로 확장시키고 계시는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과거의 이 역사를 지금 여기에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하고 실행할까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것만 되풀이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새롭게 해석해서 어려움을 돌파해 나가는 그러한 분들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신 다음에 알고 있는 역사를 끄집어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어가고 계시죠. 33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하강이에요. 계시예요. 신비해요. 그것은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사람이죠. 바로 누구처럼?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 여러분들처럼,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 우리처럼 하나님의 일을 사람, 우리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주변에 어려운 사람 긍휼한 마음으로 자비를 베풀며 우리가 갖고 있는 것 나누는 그러한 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34절에 그들이 예수께 이런 말씀을 하죠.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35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실물적으로 보여주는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해서 본인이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굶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나에게 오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영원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죠. 썩을 양식보다는 썩지 않고 영원한 양식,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따라 한 발 두 발 그렇게 이 어려운 시대 돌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옥중서신이 있습니다. 옥중서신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네 가지 서신서죠. 에베소서가 있고 빌립보서가 있고 골로새서가 있고 또한 빌레몬서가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에베소를 몇 번 가보았습니다. 오늘 적용과 관련돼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한다고 하는 그런 에베소서 4장을 자주 읽곤 합니다. 에베소서 4장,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게 뭐라고요? 성령님이죠. 그러면서 우리로 하여금 부르심을 받은 우리이기에 합당하게 일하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부르심을 받았어요. 소명을 받았어요. 마치 제자들을 불러서 내가 너희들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게 라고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도 이 시대에 소명받은 자임을 상기하길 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겸손한 일이에요. 온유한 마음을 품는 거예요. 인내하는 일이에요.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는 일이에요. 이 사도 바울의 권고가 오늘 이 시대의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격려가 되고 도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대요. 그게 뭐예요? 은사죠. 에베소서 4장 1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어떻게 해요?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 각자 은사를 받았어요. 집사님은 가르치는 일로, 권사님은 봉사하는 일로, 장로님은 또한 복음을 전하는 일로 그렇게 각각의 은사를 받았지요. 이 어려운 시대 우리가 받았던 이 은사를 다시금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은사의 분량대로 다시 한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이 되는 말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정리해주고 있죠. 에베소서 4장 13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는 것은 아는 일이고, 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그 말씀을 수행하는 일이죠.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사 그리스도의 선물, 전도서 3장 22절 상반절은 우리에게 새로운 정감으로 다가옵니다. 전도서 기자는 말하죠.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여기서의 몫은 하나님의 보상입니다. 우리의 운명과 같습니다. 기업을 받고 유산이 되는 것이니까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의 선물의 그 분량대로 우리가 받은 은사를 온전히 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지금 벌어지는 코로나19의 원인을 규명하는 것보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렇대, 음란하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래, 이렇게 정죄하기 이전에 누구를 무엇을 어떻게 돕고 함께 할지 수습해 가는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확인하는 믿음의 시간을 통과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인간을 향한 주님의 긍휼하고 자비로운 마음과 행동을 기억하며 그렇게 따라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